Nice meet you.
What are you, a hobbit?
어?
Ant-Man, yeah?
무기 사용 금지 5분간 해제다잉.
1분이면 충분합니다.
전편에 비해 상대적으로 더 밝아졌으며 코미디의 비중을 한층 더 끌어올려서 액션 영화라기보다는 코미디 만담 영화처럼 보이는 공조2 인터내셔널.
우리 인터내셔널하게 한번 공조 한번 하자.
이 영화는 캡틴 아메리카 윈터 솔저 한 장면을 그대로 옮겨놓은 자동차 전복신을 시작으로 원티드의 한 장면이 연상되는 카 스턴트, 그리고 존 윅과 굉장히 유사한 느낌의 근접 총격전과 영화 곳곳에서 미션 임파서블 고스트 프로토콜에서의 것들과 굉장히 유사한 장면과 장치들을 이용하여 이야기를 진행시키고 있으며 거기에 닌자 어쌔신스러운 분위기까지 상당수의 액션씬이 어디선가 본 듯한 느낌이 아니라 어느 어느 작품에서 정확히 본 장면들을 나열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교적 타율이 높은 코미디 덕분에 재미는 있지만
여기잖아. 당시 폭행을 왜 사이버 수사대에서 수사하냐? 이거 누가 PC방에서 사람 팬 게 사이버 범죄?
키보드로 사람을 패가지고.
키보드로 사람 팬 게 사이버 범죄면은 돈으로 패면은 금융 범죄니? 그럼 뭐 계산기로 때리면은 뭐 디지털 범죄야?
그렇다고 엄청나게 재미있지는 않고 액션 역시 딱히 재미있다라는 느낌이 들지 않을 만큼 눈에 띄는 장면도 없고 멋있는 장면도 보이질 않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전작에서 테이크 안의 움직임과 움직임이 만들어내는 호흡과 템포를 중시하는 연출과는 다르게 원펀치 액션들로 나열된 단조로운 동작 구성, 거기에 전편의 경우는 좌우로 교차하는 빠른 컷 전환이 있긴 했지만 그래도 횡으로 움직이는 동선의 진행과 연결이 깔끔한 편이었는데 이 편은 움직임 자체가 만들어내는 템포가 아닌 좌우 사방의 컷과 컷이 빠르게 교차되는 전형적인 테이큰 스타일의 액션이 이어집니다. 이는 전작의 오세영 무술감독님에서 김태강, 최동원 무술감독님으로 바뀐 것이 액션 연출에 변화를 준 것인지 아니면 김성훈 감독님의 연출에서 이석훈 감독님으로 바뀐 것이 영향을 준 것인지 알 수는 없지만 촬영 현장의 카메라 배치만 봐도 한 대의 카메라로 배우들의 움직임을 따라가며 액션과 어우러지는 방식에서 여러 대의 카메라가 동시에 촬영을, 이렇게 되면
I didn't know which camera we were supposed to be making the punch work for. It had about 5 cameras going. Is it for this camera? Is it for that one? Or is it for this one?
연기자에게 이런 혼란이 생기기 때문에 움직임이 온전한 전달이 어려워지고 영화를 보는 이로 하여금 이런 감상평을 가지게 만들죠.
I've got no idea what's going on.
그나마 조금은 볼만한 현빈과 진선규의 액션씬은 눈 깜짝할 새 지나가 버립니다. 물론 여기서도 왼손 내질렀는데 다음 컷에서 오른손이 연결되는 옥에 티가 등.
합류할 수 있다는 건 사실 저한테는 너무 큰 영광이었고 1편보다 재미일보된 조금씩 더 발전된
여기서 잠깐, 극중 장명규의 초코송이 헤어스타일은 야인시대의 시라소니에 가깝네요.
시라소니.
모습을 맞아요, 맞아요.
예.
그리고 진선규 본인은
폴리스 스토리의 성룡 같은 느낌도 있었고 취권에서의 성룡
네.
스타일을 연상하기도 했다는데 그보다는 취권의 황정민 스타일에 더 가깝고요.
평소 잘하는
다시 돌아와서 이 파리채, 전편의 두루마리 휴지 액션의 연장선상에 있는 기발한 아이템으로 재치있는 액션을 의도했다는 것은 이해가 가지만 짬뽕 국물에 담갔던 파리채가 사람 여러 때려 눕힐 만한 파괴력이 있는 아이템이냐고요. 이소룡 이름 앞세워서 나무숟가락 두 개로 정신 못 차리게 두드려 패는 장면도 기가 차서 어이가 없었는데 에브리씽, 에브리원, 올 앳 원스처럼 애초에 허황된 판타지 액션도 아닌 리얼 액션을 표방하고 있는 영화에서 파리채가 참으로 사실적이고 강력하기도 하겠네요.
Now get the f out.
사실 액션도 이렇다 할 만큼의 분량을 차지하는 것이 아니라서 개인적으로 액션 영화라는 느낌도 크지 않고 그냥 적당히 재미있는 코미디 영화, 현빈과 다니엘 헤니가 잘생겨서 눈이 즐거운 영화,
씨, 다쳤어요?
How are you?
똑같이 멋있는데?
그리고 전편과는 다르게 윤아가 엄청 예쁘게 나오는 영화 라고 정리하고 싶습니다.
아, 나 그거 방탄소년단 앨범 사려고 엄청 열심히 모은 거란 말이야.
방탄소년단? 남조선에도 그런 게 있구나요. 삼촌도 조선소년단 출신인데.
재밌어졌어.
그럼 지금까지 박성룡이었습니다.